있는지 덧붙여서 설명 부탁드릴게요.
그 뭐 방금 말씀하셨던 그 감독님들의 트레이드에 대해서 좀 더 보충 설명을 하자면 어, 감독님들이 지금 참가자들에게 굉장히 과몰입을 사실 하고 계세요. 아무래, 아무래도 이제 가까이에서 되게 오랜 시간 지켜보시다 보니 이 트레이드 과정이 생각보다 마음이 많이 아픈 경우가 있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요것도 이제 방송 보시면서 또 하나의 재미, 어, 시청자로서는 재미겠지만 감독님들은 굉장히 마음 아프게 또 때론 보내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되게 원하는 참가자를 가져서 굉장히 기뻐하시기도 하고 이 참가자들 간의 또 애정이나 케미도 또 이렇게 바뀌는 재미도 있으니까 그것도 관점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우리 감독님 선정 기준은 충분히 설명되신 거죠? 네, 좋습니다. 우리 감독님들은 이런 트레이드 할 때 마음 아프셨나요, 실제로?
네, 사실 많이 아팠어요. 왜냐면 애들 다 같이 이렇게 연습하니까 그래서 이제 어, 이 사람이 이제 다른 팀 가야 될 때는 좀 어떻게 말하면 슬퍼요. 네, 생각보다.
슬펐어요. 어, 슬픔까지 느낀 우리 양양 씨였고요. 네, 다른 감독님들도 마찬가지로 슬픔을, 네, 어, 유겸 씨도 끄덕이고 계십니다. 어, 창섭팀 안 슬퍼 보이셨다고.
아, 많이 슬픕니다.
아, 네, 네. 이런 또 어, 슬픔이 공존하는 오디션인 것 같습니다. 기자님 궁금증 풀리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또 네, 우리 뒤쪽에 계신 기자님.